The man answered. Are you going to fix that TV? Jim asked. Yes, the man answered again.
자, 이번엔 주영래 박사님, 자, 반갑습니다. 자, 일주일, 자, 훈련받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자, 우리 주영래 박사님, 자, 일주일 생활하시면서, 자, 느낀 점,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 여기 올 때 이게 될까라는 생각으로 한 2배, 3배만 빨라져도 다 얻어왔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엄청 빠르게 100배 이상 더 빨라지니까 얻은 게 많고 뭐지 점심 맛집 탐방 더 맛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자, 우리 그 속독병을 가지고 이제 교과서 그걸 공부하잖아요. 그죠? 공부하면, 교과서 한 권 보는데 보통 몇 분 정도 걸리나요?
가서 한 게 5분? 10분?
5분, 5분, 10분, 5분에서 10분이면 완벽히 공부를 한다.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죠. 이제 본인이 100배 이상 빨라진 거 맞나요?
네.
아, 사실은 사실 100배 이상이 아니고요. 지금 200배 정도 좋아진 거예요. 10만 자 정도 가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들어올 때 500자였으니까 500자가 아니라 10만 자로 변했으니까 200배 이상 자, 빨라진 겁니다. 자, 이걸 목표로 해서 자, 우리 꿈이 있죠?
네.
자, 어떤 꿈을 갖고 계십니까?
파일럿이요.
파일럿. 꼭 파일럿에서 자, 멋진 꿈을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하십니까? 자, 잠깐 자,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2019년도 제5기 자, 1월 20일부터 자, 출발한 팀 그 대표 우리 김영규 선생님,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훈련하시면서 또 우리 소감 한마디 안 들을 수 없겠죠. 자, 소감 한마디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이쪽으로 이 학원을 오게 된 것은 제 인생에 아주 큰 행운인 것 같고요. 또 우리 태연이, 영래, 서윤이, 민성이, 우리 희경이 선생님, 항준이 이렇게 다 만난 이 초등학교, 중학생 이런 학생들하고 언제 이런 공간에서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게 저에게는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좋은 맛집을 소개하셔서 점심 때 우리가 맛있는 음식도 같이 먹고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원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한 돌아가서 복습 열심히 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 속독의신은, 만약에 이제 이 동영상을 보시는 자, 시청자 여러분께, 야, 속독의신을 자랑하고 싶다면, 이 속독의신은 뭐가 좋다?
일단은 긍정의 에너지를 좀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나의 현실을 상상하고 그려가면서 나의 어떤 미래를 확실히 거기서 생생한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훈련들이 속독에 앞서서 더 유용하고 또 미래에 대한 어떤 꿈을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하고요. 아, 항상 우리 인터뷰 마지막에 하는 질문이, 자, 어떤 음식이 가장 맛있었습니까?
저는 짜글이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아, 짜그리 개인적으로, 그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왔던 짜그리집, 제일 맛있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44초, 46초. 일주일 동안 자, 훈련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요. 자, 소감 말씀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감 말씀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이게 속독을 전에부터 배우고 싶어서 많이 이것저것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찾아보다가 지금 속독의 신을 인터넷에서 보고 아, 이게 뭔가 싶어서 이제 그 일요일, 토요일 날 4시간 수업하시는 거 있잖아요. 특강.
네네.
그걸 한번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단기반을 하게 된 건데요. 재밌고 좋아요. 제가 이거 속독을 한다는 것보다 제가 사실은 이게 선생님 이렇게 명상 이야기하시고 뭐 저희들한테 몰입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그 상상을 현실화시키는 이야기 막 해주시잖아요. 네. 그런 거를 저는 이제 전에도 저 이제 사무실에서 많이 들었는데 그때는 꼭 그게 남의 일 같이 들렸어요. 이렇게 그냥 우리한테 좋은 얘기 해주는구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명상을 통해서 아니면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시는 걸 통해서 들으면서 아, 이거를 내가 해야지 내 건데 내가 그때는 귀담아 안 들었구나. 그런 걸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고 또 이제 이거 하나하나가 나중엔 결과적으로는 제가 더 많은 발전이 있고 제가 욕심이 있어서 이제 속독을 진짜 잘해서 나중에는 이제 <laughs> 서점에 이 책 끝에서 저 책 끝까지 책장을 다 읽어봐야지 뭐 이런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아, 일주일 동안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은 어떤 겁니까?
저요? <laughs> 제가 매운 걸 되게 못 먹는데 그나마 먹으면서 좋았던 게 그 불쭈꾸미.
아, 불쭈꾸미 또 나왔네요. 이거 그죠? 필요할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해물을 좋아하고 매운 거 못 먹는데 그 두 개가 딱 붙어갖고 왜 저를 그렇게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일주일 동안 자, 훈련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계속 이게 끝이 아니라 이 출발이고 계속 더 발전, 발전, 발전 하겠죠.
그렇죠. 네.
다른 분들 이렇게 더 발전하셔서 오시지 않습니까? 자, 또 다음 주에 또 계속 훈련해서 더 높은 고지에 올라갈 수 있도록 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민선 박사님 모시고 자, 잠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그 무립 훈련하시라고 고생하셨는데요. 자, 본인의 실력은 어느 정도 지금 됐습니까? 분당 자수는
분당 글자 수 한 7, 8만 자 나옵니다.
7, 8만 자 정도, 100배 정도 빠른 속도로 하고 있고,
아니요. 한 2, 300배 빨라진 것
2, 3, 300. 아, 2, 300배 빨라진 것 같다. 아, 그렇습니까? 자, 일주일 동안 훈련하시면서 자, 느낀 점 있으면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같아요. 제가 이 속독에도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지만 제가 느꼈던 효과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한 3분도 좀이 쑤셔갖고 가만히 못 있었는데 이 명상 등 이제 여러 집중력 훈련 프로그램을 참여하다 보니까 이제 6분도 가만히 명상할 수 있고 그다음 책도 계속 읽을 수 있는 집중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보 처리 능력이 빨라진 것 같습니다. 이제 집중력이 안 좋다 보니까 기존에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한 내용을 처음 이해할 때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이 속독을 공부해서 우뇌를 좀 발달시켜서 직관적인 능력을 좀 키우다 보니까 확실히 정보 처리 능력의 속도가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많은 걸 깨달은 것 같네요. 자, 또 마지막 질문은 우리 자, 일주일 동안 훈련하면서 맛있는 메뉴는 뭐였습니까?
이제 어제 먹었던 삼겹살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삼겹살이. 이거 삼겹살 되게 흔한데 그게 왜 맛있었을까요?
이 삼겹살에 혹시 마블링이 있는 거 보셨습니까? 그 삼겹살에는 마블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바짝 굽지 않는 한 입에서 넣자마자 녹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폭식을 하게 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자, 훈련하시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39초, 41초,
저요.
45초, 47초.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십시오.
어, 처음에 책을 너무 느리게 읽어서 오게 됐는데 원장님 말씀대로 100배는 빨라진 것 같아서 목표 달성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100배 정도 빨라졌습니까? 그렇습니까? 그 100배 정도 빠르게 읽으면 그 기분이 어때요?
책장 넘기는 쾌감이 좋고 그리고 글자가 눈에 잘 들어와요.
아, 글자 노래 잘 들어옵니까? 몰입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네.
자, 우리가 속독 배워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빠르게 공부하는 것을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가속학습법 5분이면 교과서 몇 쪽 정도 공부할 수 있나요?
네. 저 30쪽 해봤어요.
아, 5분이면 30페이지는 30페이지 정도는 공부할 수 있다. 아, 그래요.
네.
자, 일주일 동안 우리 훈련하시면서 뭐 즐거웠던 뭐 추억 같은 게 있습니까?
같이 많은 친구들 만나고 점심마다 맛집 투어를 다니는 게 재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맛집 투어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 어떤 거예요? 제일 맛있는 거?
불쭈꾸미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불쭈꾸미. 또 나 불쭈꾸미가. 네, 알았습니다. 그 불쭈꾸미 맛이 어떻습니까?
불맛도 나고 약간 맵긴 한데 밥이랑 같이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두 번째는
삼겹살이요.
삼겹살. 삼겹살 왜 맛있던 거예요?
뭔가 다 익지 않은 느낌이긴 했는데 씹을 때 되게 부드럽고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아, 그래요. 굉장히 부드럽다. 사실 한 달 동안 숙성시킨 거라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죠.
네.
자, 후배들에게 자, 한마디 해주신다면.
여기 속독학원 다니면서 책도 빨리 읽을 수 있게 됐고 가속학습법 배우면서 공부하는 방법 잘 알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고 더 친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이제 단기 몰입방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십니다. 계속 또 오실 거죠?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조항전 박사님, 자, 어디서 오셨나요?
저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서울에서 몇 학년이에요?
이제 4학년이 돼요.
아, 4학년 올라가는 거예요. 아, 자, 일주일 동안 저기 속독 훈련 하셨는데, 자, 느낌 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예전에는 책조차를 읽기 싫어했는데 이제는 <laughs> 책을 이렇게 쉽게 읽고 그리고 되게 빨리 읽어서 시간이 낭비된 것 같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뭔가 보람차게 시간을 쓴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본인 지금 분당자 수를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분당자수요?
여기 보게 되면은
제일 좋은 게 어느 정도나요? 실력이?
가장 높은 게 9만 5, 9만 6천.
95,000자, 1분에 95,000자. 그거 보니까 일반 사람보다 보통 200배에서 300배를 빨리 본다는 건데, 대단합니다. 자, 결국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그 가속학습법 공부도 열심히 하실 거죠?
네.
아, 이제 공부를 하시면 교과서 한 권 보는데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한 6분 사이부터 8분 사이?
아, 6분에 8분이면 교과서 한 권을 다 공부할 수 있다.
네.
대단하십니다. 장래 꿈이 있죠?
판사요.
아, 판사. 아, 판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구나. 자, 그러면 목판 대학도 있습니까?
네.
어딥니까?
옥스퍼드 대학교요.
아, 옥스퍼드 대학을 가신다고?
네.
아, 정말 멋지시네요. 자, 영어도 열심히 하시고, 아까 영어 속독도 하셨는데 영어 속독 어렵지 않았나요?
네.
아, 영어나 한글이나 다 똑같이 속도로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빨리 읽어도 내용은 다 기억한다.
네.
아, 일주일 동안 하시면 제일 맛있던 음식은 어떤 거예요?
쭈꾸미요.
아, 쭈꾸미. 아, 쭈꾸미가 대상인 것 같아요. 그 쭈꾸미가 어떤 맛이었습니까?
쭈꾸미가 거기 라면이 좀 있었잖아요, 면이.
응, 우동면 있었죠.
그 우동면이 되게 쫄깃쫄깃한데 뭔가 맛이 되게 다른 우동 그 쭈꾸미 면이랑 맛이 달랐어요.
아, 그랬어요?
네.
아, 또 먹고 싶다 이거죠?
네.
아, 그럼 끝나고 엄마 아빠 구석 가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자, 훈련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